저희는 장흥선교 주방팀입니다. 모습은 다르지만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선교 사역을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이번 주 삼일뉴스 전해드립니다.
전 처음에 여기 올 때 연세가 다 팔십 세가 넘으셔가지고 하나님 나보고 여기서 장례 치르라고 보내셨나 보다, 아, 그런 생각을 많이 가졌거든요. 하나님, 어, 이분들이 건강하게 지내시다가 한 이, 삼 주 아프다가 가게 해주세요. 가까운 병원에 가려고 해도 택시비가 얼마 이만 원이라고 그랬나? 그러다가 목포나 가서 그래도 조금 큰 병원 가려고 하면은 택시비만 더 돈 십만 원 들어가요. 근데 그게 너무 안타까워서 이제는 모셔다 드리기도 하고 하는데, 제 기도 제목이기도 하고 성도님들도 그렇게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네. 그래서 매번 교회 오실 때마다 하나님 저렇게 불편한 다리로도 하나님 교회 왔네요. 그런 건강까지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하나님, 아, 기운이 없어서 큰 꾀도 못하지만 작은 소리라도 찬송할 수 있는 그런 기력을 주신 하나님 너무 감사하고. 예.
저 젊은 양반들이 이 시골로 부임받아 왔을 때 못 견디고 가면은 간 사람도 있겠지. 여가 뭐 있어. 진짜 뭐 젊은 사람이 있어. 뭐 있어. 다 노인네들하고. 그러고 뭐 오면은 막 노인네들한테 다 일일이 배달 다 해주고 어디 아프다 가면 모시고 나가고. 참 저런 사람들 없어. 어찌 보면 참 희생하러 왔지. 여기는 희생정신 없으면 못해.
저는 그냥, 음, 젊은 사람들이 볼 때 뭐 포부 있고 막, 어, 대단한 사업을 해야 되고 교회 부흥을 위해서 막 뭔가를 해야 되고 그런 생각보다는 이분들하고 나는 사이좋게 잘 살고 싶다. 어, 잘 섬겨드리고 싶어요. 음, 그냥 막내 아들 뻘자가 되, 되거든요. 그래서 막내 아들처럼 그냥 그렇게 뭐 그냥 여기서 그냥 그렇게 살고 싶어요. 이렇게.
아, 장흥선교는 아이가 세 살 때 와서 지금 중이가 되니까 십 년 좀 넘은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 제가 모태신앙이고 오래 했지만 혼자 복음을 전해라 그러면 정말 용기가 안 나더라고요. 근데 함께 한다는 것 자체가 용기를 가질 수 있는 힘이 되는 것 같고요.
그냥 때가 되면 오는 것 같아요. 오랜만에 오니까 이게 얼마나 내 나한테 감사한 기회고 복된 시간인지 느끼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먹으면 죽는다고 했는데
영향이요? 우선 복음을 제시해 주시잖아요. 근데 이게 그냥 간단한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간단하지 않고 아이들에게 분명하게 기억에 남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도 그랬었거든요. 저도 어렸을 때 광주 어디선가 교회에서 언니 오빠들이 와가지고 그때 복음을 제시해 주셨는데 저도 그때 예수님 만났거든요. 지금도 그때 기억하면 너무 감사했거든요. 그분들이.
열심히 다니고 있는데 이제 저희 가정이 복음화 되지 않은 것을 보고 좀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어요. 제가 이렇게 열심히 다니는 것처럼 우리 부모님에게도 열정을 가진 사람이 복음을 전해주면 좋겠다. 그런 차에 이제 어머님이 아는 동생이 같이 교회를 가자 이렇게 해서 동생의 말을 따라가지고 열심히 또 교회를 다니기 시작, 시작하신 거예요. 내가 전하지 못했지만은 그런 기도를 또 들으시고 누군가를 또 보내주셔서 가족에게 복음을 전해주고 결실을 또 맺게 해주시는구나.
삼일교회 처음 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떨, 떨려.
예배 후 비관 오 층 새가족 부실로 찾아오시면 새가족 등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소식과 광고입니다. 코로나 이후 첫 외부 중등부 수련회가 이박 삼 일 동안 우리는 삼 일이라는 주제로 예담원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기대하는 마음으로 참여했고 학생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많은 교사분들이 섬겨주셨습니다. 수련회 이후 계속해서 사랑스러운 중등부 자녀들이 하나님의 가능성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기도와 헌신으로 응원해 주세요.
우리는
오늘 저녁 예배 후 이천이십이 년 재정 결산 및 이천이십삼 년 예산 보고를 위한 재직회가 있습니다. 다음 주 저녁 예배 후에는 공동의회가 있습니다.
교회학교 신입 교사분들을 위한 세미나가 일월 이십팔일 토요일에 있습니다. 교회학교 소개와 쇼트강, facilitation, 선물 추첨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작은 교회의 길동무, 다음 세대를 살리는 수도권 선교에서 함께할 선교대원을 모집합니다.
충성! 삼십 차 지오피 군선교를 모집합니다. 강원도 고성지역에서 나라를 지키는 우리 국군 용사에게 복음을 전할 선교대원을 모집합니다. 많이 들어오세요.
해외 선교를 위한 천원 헌금이 있습니다. 이번 천원 헌금은 각 선교지의 요청에 따라 그동안 돌아보지 못했던 선교지의 어려운 부분들을 도울 예정입니다.
예수님의 성품으로 자녀 교육을 실천하고자 홈스쿨 중이거나 고민 중이신 삼일 성도님이 계시다면 가정학교부 홈스쿨로 문의해 주세요.
연말정산 서류가 필요하신 성도님은 교회 홈페이지 및 온라인 교인센터 앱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오늘 쿠바 중동 난민 선교팀이 출발합니다. 안전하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제 성경을 준비해 주세요.